네, 형님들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지금 베트남 대회 준비하면서 ladder를 하고 있는데 그 좀 재밌는 게임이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일단 레트로란 맵이고요. 뭐 미리 빌드를 말씀드리면 상대는 이제 미친 저그 준비하는 친구고, 그리고 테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 barrack 시작해서 최대한 상대방을 느리게 해서 이제 후반 운영으로 끌고 가려는 빌드를 선택을 했는데, 일단 경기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이게 음, 점수는 이천백 점입니다. 이천백 점. 이천백 점이고 지금 팔 barrack 구 서플 건물을, 근데 그거 아시죠? <clears throat> 제가 밑에 barrack을 짓는 경우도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위에 barrack을 짓는 경우도 있는데, 요 차이는 뭐냐면은 입구를 완막하고 싶다 이러면 밑에 지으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barrack을 짓고 서플을 지으면은 barrack 위에 서플이 있으면은 이게 저글링이나 이런 기타 어떤 유닛도 지나다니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barrack이 있고 이 밑에 서플이 있으면은 여기 마린이랑 저글링은 이제 왔다 갔다 해줍니다, 형님들. 예, 이 밑에. 그래서 이렇게 건물을 짓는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 이렇게 입막을 해도 마린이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게 조금 더 편해서 그렇게 짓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 나중에 이제 중반이 넘어가면 barrack을 띄워서 이제 본진으로 올려야 되는데, 요럴 때 지금 여기다가 barrack을 짓게 되면은 지금 마린이 일로 지나야 돼, 이렇게 이동선으로 지나다녀야 되잖아요. 이동선으로 지나다니면은 나중에 혹시 뮤탈이면은 뮤탈, 뮤탈한테 이제 짤짤이를 많이 당하게 되는 거죠. 뮤탈리스크한테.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짓는 게 조금 유리, 많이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어떤 맵이든 약간 이런 식으로 매, 이제 심시티를 한다. 그걸 아시면 될 것 같아요. 팔 barrack 걸렸죠? 자, 이런 식으로 여기만 이제 왔다 갔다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린이 돌아올 때도 수월하죠. barrack을 들 필요가 없이. 이제 저글링이 압박 왔을 때도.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팔 barrack이 걸렸는데, 팔 barrack이 걸렸다고 해서 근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마음 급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드론이 나오는 것조차 이제 피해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일단 여기서 가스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드론이 튀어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제 lair 단계가 느리기 때문에 반대로 상대적으로 테란이 이제 뮤타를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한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팔 barrack을 선호하는 게 이걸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이제 저그가 제대로 된 자기 플레이를 못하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지금 보시면 가스가 아예 안 올라오고 드론이 일로 가고 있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멀티 삼회신 것 같네요. 그쵸. 걸렸죠. 이래도 뭐 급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셔야 되는 게 이 저글링이 찍혀 있잖아요. 이게 보통적, 보통 이제 십이 앞마당 같은 경우는 저글링이 삼 분 십 초에서 이제 삼 분 십오 초 사이에 저글링이 나와요. 그러면은 이 벙커가 이 분 오십오 초 혹은 이십팔 초 사이에는 무조건 지어져야지만 이 저글링이 이제 나와서 때리기 전까지 벙커가 완성이 됩니다. 그럼 지금 이 삼 분 이 초란 시간은 늦은 시간이죠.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지금 삼 마린이까지 압박을 왔고, 여기 지금 라바인 상태를 봤을 때 많이 나와봤자 들어 이제 저글링이 네 마리밖에 안 나오잖아요. 이제 뭐 대충 눈으로 보진 않았지만 이 타이밍을 계산해봤을 때 충분히 이제 상대방에게 피해를 줄 수 있겠다고 이제 판단을 하고 내려가는 거예요. 드론 한 마리 잡고 뒤로 가죠. 자, 이렇게 벙커를 지었는데 이거는 이제 상대방을 좀 괴롭히는 용도지만 sunken을 짓게 하라는 게 제일 크죠. 안 그래도 가난한데 sunken까지 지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저글링도 더 찍어야 되겠죠. 이게 sunken들이 이것만 깬다고 끝이 아니라 마린이 뒤에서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저글링을 추가적으로 뽑아줘야 된다. 그렇게 되면은 저그가 이제 저그란 건물이 hatchery에서 larva로 유닛을 생산하는 종족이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드론에 들어가야 될 돈이 저글링으로 들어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음. 에스씨비가 들어갈래도 잡혔죠. 자, 여기까지 볼게요, 형님. 자, 보세요. 지금 팔 마리, 아니, 팔 barrack을 시전한 뒤에 아까 나온 에스씨비로 정찰을 하려고 했는데 정찰을 못했어요. 제가 가스를 못 본 상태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가스를 지었는지 뭐 예를 들면은 뭐 안삼햇인지 뭐 그 빌드를 못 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아카데미를 빨리 올려요.
예, 어차피 입구는 이제 막아져 있으니까 웬만한 저글링 올인이 아니고서 뚫리지 않고, 저글링 올인이 뛰어와도 이제 달려올 때쯤에는 어느 정도 이제 파벳이나 메딕으로 이제 방어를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상대방의 빌드를 못 받고, 만약에 이게 빠른 무탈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아카데미가 이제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two barracks보다 아카데미가 먼저 올라갔죠. 이게 one barrack one 아카란 빌드인데, 이 빌드의 장점은 어 당연히 이제 stim이랑 사업이 빠르죠. 사업이 빠르면 이제 mutalisk를 막아내기에, 막아내기에 용이하고, 그리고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two barrack보다 이제 물량이 작기 때문에 이게 상대방에 큰 압박은 줄 수 없어요. 근데 제가 팔 barrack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압박을 넣어놓고 시작을 했죠. 그래서 안정적으로 스캔도 빨리 달릴 수 있고, 그리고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까지 빨리 할 수 있는 이제 아카데미를 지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최소한 원래라면은 육 분 정도에 내 본진에 mutal이 들어오는데, 이거는 최소한 육 분 삼십 초는 돼야 내 본진에 들어올 수 있겠다라는 좀 어느 정도의 계산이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two barrack 올려주고 스티페 업그레이드하고, 자, 여기서 제가 발업이 안 된 걸 봤어요. 저글링이. 어, 발업이 안 됐네. 왜 안 됐지? 라고 생각을 했던 게, 보통은 이제 상대방이 lair를 찍고 이제 spawning pool에 발업을 찍으면은 오 분 십 초, 늦어도 오 분 십 초에는 발업이 돼요. 저글링이. 뭐 안 찍으시는 분들도 있긴 한, 한다지만, 그렇게 되면 sunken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더 불리해지니까 어, 이상하다. 발업이 안 됐다고 좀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까지는. 엠베 올라가고, 원래라면은 이제 오 분 전에 엠베가 빨리 지어져야 되죠. 근데 지금은 타이밍이 상대방이 늦기 때문에, 자, 스캔. 제가 본진에 뿌렸거든요. 이제 lair가 올라가고 evolution chamber를 봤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대충 감이 오죠. 아, 미친 저그다. 근데 상대방이 lair가 너무 느리잖아요. 맞죠? 지금 원래대로라면은 오 분 삼십 초에는 mutal이 찍혀서, 그러니까 팔 barrack을 안 당했다는, 안 당했다는 가정하에 오 분 삼십 초에는 mutal이 찍혀서 육 분에서 육 분 삼십 초 사이에 내 본진으로 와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lair가 완성도 안 됐죠. 그러면 이제 아, 안삼, 안에서 멀티를 폈다던가 이제 밖에다가 폈다는 소리인데, 그런데 상대방 저글링이 발업이 안 됐었잖아요. 그러면은 가스가 느리다는 소리죠. 예, 어느 정도 추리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어, 이 바깥에 어디다 뭔가 지었겠다라는 좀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여기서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본, 앞마당으로 바로 안 가고 여섯 시부터 쭉 이렇게 두르려고 하죠. 이 소수의 마린 메딕들이. 요거는 이 병력이 깨면 좋지만 안 깨도 상대방이 무슨 빌드인지 파악하는데 더 좋습니다, 형님들. 얘 같은 경우는 깨지겠네. 자, 깨지죠? <clears throat> 드론이, <clears throat> 드론 욕심낼 필요도 없죠. 자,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이제 미친 적을 하려고 초석을 이렇게 잡았는데 실패를 하게 된 경우에요. 자, 여기서 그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여기인데, 지금 현재 여기 larva가 남아있죠. 살아있잖아요. 근데 이 larva가 살아있는데 이 larva가 이걸 깼다고 바로 빼시면 안 돼요. 그럼 이 larva가 드론으로 변신해서 몰래 다시 hatchery를 짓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larva가. 그러면은 어 이걸 깼다고 했는데 드론이 어디서 왔지? 나도 모르게 여기 hatchery가 지어져 있는 경우가 있다. ladder 하다 보면은 그렇게 이제 통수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그렇게 되는 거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lair가 느린 걸 제가 파악하고 해서 제가 사 barrack 운영을 했어요. 사 barrack 운영 느낌은 뭐냐면은 상대방이 테크가 느린데 내가 억지로 내 테크 트리를 빨리 땡길 필요는 없잖아요. 맞죠? 예를 들면 상대가 테크를 늦추고 올인이면은 유닛이 많이 없으면 이제 빌드 개념상 이제 죽는 경우가 있는데, 상대방이 빌드가 느리니까 억지로 무리해서 뭐 two barrack인 상태에서 뭐 팩토리를 올리고 그럴 필요는 없다. 충분하게 그냥 아 어디 멀티를 폈을지도 모르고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인프라랑 병력을 확보하면서 이제 운영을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저그가 이제 sunken을 계속 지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사 barracks라는 이 압박이 burrow까지 했네요. 이 압박이 상대방에게 돈을 계속 쓰게 할 수밖에 없다. 근데 반대로 제가 two barracks에서 테크 트리를 탔으면 이 친구가 sunken을 계속 안 지었겠죠. 무슨 뭐 어떤 느낌인지 이해되시죠? 네. 그렇게 되는 거고. 자, 이제 계속 정찰하러 다니죠. 이제 혹시나 찝찝하니까. 자, two star부터 올라가고. 그게 점수가 이천백 점대인데 이 경기의 핵심은 이런 sunken 밭이 형님들. 문제가 이거죠.
아무리 많이 찍어도 이거 함부로 나가기가 부담스러울 경우가 많아요. 이게 뚫을, 뚫기가 그러신 분들 있어요. 이걸 뚫고 나니까 마린 메딕이 많이 죽어서 울트라한테 역전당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맞죠? 자, 그래서 저는 이럴 때는 뭘 활용하냐, 뭐를 활용하냐면은 nuclear를 저는 활용합니다. 핵폭탄, 핵공격이죠. 자, 계속 찍고 있죠. 당연히 형님들 barracks는 이제 칠, 팔 barracks까지 무조건 지어주셔야 됩니다. 돈이 남기 때문에 안 지을 이유가 없죠. 그래서 꾸준하게 vessel 잡힌 건 아깝지만 ultralisk 하나, 둘, 셋, 넷. 지금 등딱지업이 됐네요. 예. 자, ghost, Nuclear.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거는 엠베를 짓자마자 이거 nuclear silo를 달아주셔야 돼요. 코볼트 업스를. 근데 그 판단을 빠르게 하셔야 됩니다, 형님. 지금 어차피 상대방이 멀티도 없고 입구에서 sunken으로만 버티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마린 메딕으로 뚫을 이유가 전혀 없죠. 빠른 판단을 해야 되고, 그리고 여기 지금 업그레이드가 안 나왔는데 여기 ghost 시야업 꼭 해주셔야 됩니다, 형님들. 시야업이 안 되면은 한 요쯤에서, 한 요쯤에서 이제 ghost가 이제 nuclear 공격을 하기 때문에 죽을 염려가 많습니다. 저글링이나 울트라한테. 근데 사거리 up을 하게 되면 좀 멀리서 한 요 정도에서 아마 때릴 거예요. 네. 맞죠? 딱 여기서 때리죠? 여기죠? 자, 다시 볼게요. 멋있는 장면은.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형님들. 일어나가서 이제 이 병력을 뚫으면은 쉽게 뚫린다. 이 빌드가 이게 제가 만든 빌드가 아니고요. 옛날에 이제 이윤열 선수가 그 에이에스엘 때 임홍규 선수한테 이제 썼던 빌드죠. 예, 그때는 뭐 실패했어요. 핵을 쏘고 나서도 실패했는데 이제 그건 프로 수준 경기니까 아무래도 좀 변수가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팔 barrack을 하면서 이제 미친 저그 sunken 버티는 상대법을 이렇게 저는 상대를 한다. 예, 이렇게 게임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형님들. 네, 고생하셨습니다.